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저희 가족도 맛있는 음식 해 먹으면서 그리고 또 재미있는 보드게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팔 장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과 묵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정 능력이라는 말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아마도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자정 능력에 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라고 한다면 우리는 스스로 깨끗해지는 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연계 스스로 환경 오염물질을 정화하는 능력으로 자연 정화 작용이라고도 합니다. 사람이나 또 동식물들이 어, 각각 자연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은 어, 환경 오염 물질을 정화하는 힘이 있어서 스스로 자연을 정화시키는 그 힘을 우리는 자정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힘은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물리적이고 또 화학적이고 생물학적인 작용의 결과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자정 능력이 신앙에 있어서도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리고 신앙과 관련하여 이야기한다는 것이 어울리는 말일까? 그렇습니다. 어쩌면 신앙과 대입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이 좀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자정 능력이라는 단어를 그리고 그 의미를 신앙과 관련해서 대입해서 이야기해 본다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스스로 돌이키는 그러한 힘 혹은 변화된 삶을 위한 결단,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앙으로 스스로 잘못된 길에서의 돌이킴, 또 앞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면서의 변화된 삶을 결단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특별히 위기의 상황과 만날 때 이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오늘 이사야서 삼십팔 장을 통해서 함께 이에 관하여 묵상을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기도에 대해서 삼 주차 묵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의 기도에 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히스기야는 그렇게 아까 앞에서 자정 능력에 관하여서 신앙의 일부분이 어떤 의미에서는 어, 스스로 돌이키는 그러한 삶, 또 또는 변화된 삶에 대한 결단이라고 이야기했듯이 히스기야는 그렇게 돌이키는 삶의 주인공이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그렇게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히스기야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의 기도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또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일까? 함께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서 삼십팔 장입니다. 삼십팔 장의 일 절의 전반부를 제가 봉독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그때라는 것은 어느 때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는 이사야서 삼십칠 장과 관련해서 그때에 관하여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물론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된 때이기도 하지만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온 그 시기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히스기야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 이미 앗수르의 침략을 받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그러한 긴박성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을 때이고, 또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때로는 뭐 진퇴양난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설상가상이라는 얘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히스기야에게는 굉장히 힘겨운 시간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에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된 때에, 그때에 바로 여호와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이사야를 보내는데 이사야가 가져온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사야가 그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렇게 전합니다. 너는, 일 절 후반부에 보면, 너는 내 집에 유언을 하라. 내가 이제 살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유언을 하라는 얘기예요. 히스기야의 남겨질 가족들에게 이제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에 대한 그런 유언을 하도록 하라는 그러한 여호와의 뜻을 전달받은 그러한 히스기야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애처롭고 또 가슴 아프고 그리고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히스기야 왕은 이 절에서 보니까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렇게 그의 기도가 시작됩니다. 그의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우리가 이제 삼 절로 가보니까 여호와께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함과 진심으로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또 삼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히스기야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여호와께서 기억을 하시기를 원하는 그런 히스기야의 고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읽어드린 것처럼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두 가지를 기억해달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진심으로 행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실 것과 또 선하게 행하면서 살아왔다는 것을 기억해 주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사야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내가 내 기도를 들었고 또 내 눈물을 보았노라. 그래서 내가 너의 수한을 십오 년을 연장을 시키겠고, 그리고 지금 너희가, 어, 너희가 침략을 받고 있는 그 앗수르부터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그렇게 남유다를 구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구절에서 너무나도 마음이 넉넉해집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렇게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줄 뿐만 아니라 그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킬 뿐만 아니라 지금 그들을 침략하고 있는 앗수르의 손에서 그들을 보호하고 구원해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히스기야의 기도의 응답을 우리는 보게 되면서 그렇게 우리 마치 우리의 일처럼, 마치 나의 일처럼, 또 우리나라의 일처럼 그렇게 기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약속을 하시면서 또 그 약속에 대한 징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칠 절에서 팔 절까지를 보면은 그 징조를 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요. 해는 어느 쪽에서 떠서 어느 쪽으로 질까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게 되죠. 그러면 그 해가 만드는 그림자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서쪽에서 만들어져서 동쪽으로 오게 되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열두 시가 되는 예, 그 시간의 시점에서는 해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뜬다면 그림자는 여기서부터 점차적으로 동쪽으로 오게 되고 열두 시가 되면 만나게 되겠죠. 그런데 이, 이 자연 현상을 이 그림자의 속도와 해의 속도에 맞춰서 어, 자연현상이 일반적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 자연현상에서 그림자를 십 도 늦추겠다는 그러한 약속을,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에 대한 징조로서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그리고 우리가 자연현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징조로 어, 약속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의 에, 기도를 들으셨고 또 그의 기도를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특별한 징조도 보여주시고, 그렇다면 마지막 어, 이사야서 삼십칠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보면 그 히스기야가 그렇게 병에, 에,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기 위한 그, 어, 어떤, 에, 행위, 그 행위를, 어, 이십일 절에서 보니까 이사야가 이르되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어, 종처에 붙이면 나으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실로암 물가에, 에, 실로암 물가에서 진흙을 눈에 발라서 눈먼 자를 고치신 그런 예수님처럼 그렇게 무화과에, 무화과를, 에, 가져다가, 어, 상처에 붙이면 낫게 된다는, 어, 그런 이야기로, 어, 이제 이, 어, 히스기야의 병이 고침받는, 에, 마무리의 이야기로 그렇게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에, 해피엔딩으로 이 이야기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저는 이 히스기야의, 에, 기도의, 에, 삶, 또 기도의 현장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물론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혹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우매한 질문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왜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계획과 그분의 의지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뜻을 짐작할 수도 없고 사실 계산하기도 힘들며 예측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그분의 그러한 일하심을 그분의 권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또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분의 전적인 영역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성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저는 이러한 질문에 다음과 같은 어, 성찰로 혹은 묵상으로 함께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삼 절 전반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앞부분에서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우리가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 첫 번째의 기도가 이렇습니다. 내가 주 앞에서 진실하게 행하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히스기야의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목사님이 구약을 공부했기 때문에 어, 설교 시간에 자주 히브리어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조금 죄송스럽기도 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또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주 앞에서 내가 진실하게 행하며 이 부분을 히브리어로 잠깐 설명을 해보면, 행한다는 이 단어가 어떻게 쓰였냐면 에, 전문적인 용어겠죠. 할라크라는 동사인데 이게 특별한 형태를 갖추면 히필형이에요. 그래서 특별한 형태를 갖추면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의미가 달라지냐면 우리말 번역은 내가 주 앞에서 진실하게 행하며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 행한다는 동사는 달라진다, 변화한다, 바뀌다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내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하기를 변화하고 달라지고 그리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러한 히스기야의 삶의 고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더 진실하기 위해서, 달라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신앙의 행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조금 변화를 꿈꾸는 그의 삶의 행보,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 단어를 통해서 짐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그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하고 그렇게 날마다 변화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기를 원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후반부에 보면 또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고, 그렇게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요. 우리말은 목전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잖아요. 정확히 좀 말한다면 아마 눈목자를 써서 하나님 눈 앞에서 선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한 히스기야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는 그렇게 누구보다도 그런 어, 자신의 삶을 누구보다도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정직하고 그리고 또 진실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가 날마다 애쓰고 힘썼다는 것을 우리는 이 고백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그의 구체적인 그런 행위는 무엇일까? 그는 정말 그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려고 그리고 또 그렇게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다는 그 삶의 정말 어, 그런 행위는 무엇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히스기야가 왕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히스기야의 치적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가 정말 정직하고 진실하고 그리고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다는 그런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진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번에도 어, 아사왕의 뭐 종교개혁, 개혁, 그쵸? 그리고 뭐 또 다른 왕들의 뭐 아모스의 종교개혁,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요. 히스기야의 중요한 그런 왕으로서의 에, 괄목할 만한 업적은 그의 종교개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의 종교개혁은 언제 일어났냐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열된 상태에서 일어난 거죠. 그런데 그는 사실 그의 우리 그러니까 남유다의 성전을 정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함께 모여서 유월절을 지키는 그러한 종교개혁도 단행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에게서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출애굽을 기억하는 그런 중요한 전통이기도 합니다. 하는 것은 바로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또 당신의 예배자로 부르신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중요한 그러한 유월절을 지키는 종교개혁을, 그리고 또 제사장을 제사장 직을, 직을 또 제사장 직분을 또 정화시키는, 그리고 또 분리하고 또 화합시키는 그런 중요한 종교개혁을 한 그런 왕입니다. 물론 히스기야의 치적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특별히 그의 종교개혁이 지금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진실하고 선하고 그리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했던 그의 삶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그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겸비한 사람으로 쓸 뿐만 아니라 그애가, 그가 통치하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삶, 그리고 토라를 가지고 기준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제시했다는 경우, 어, 제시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정말 갈피를 몰라서 헤매는 그러한 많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바른 삶을 제시한 왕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왕하, 그러니까 열왕기 하죠. 십팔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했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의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히스기야에 대한 굉장한 칭찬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그리고 자신의 수고와 노력을 이야기하면서 그를 기억해 달라는 그러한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고 또 그와, 그의 기도로 인해서 그가 병을 고쳤을 뿐만 아니라 아수르로, 아수르의 침략으로부터 안전하게 그의 나라가 지킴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에, 이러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그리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여야 하는가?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성찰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우리는 히스기야가 그렇게 놀랍고 두렵고 한꺼번에 몰아닥치는 그의 죽음에 이르는 병과 그리고 정말 그 절체절명의 국가의 위기 속에서 그의 삶을 그리고 그의 겸비한 삶을 살아온 자신을 기억해 주기를 원하는 그의 기도로, 그런 간절한 기도로 그의 기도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면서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할 때 여러분 중에 어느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서는 늘 믿음으로 서는 것이지 어떤 행위로서 보상을 받는다는 말인가? 이러한 반론을 제기하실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틀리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에, 은혜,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믿음으로 누리지만 우리가 그래서 또 그 믿음으로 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보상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보상을 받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직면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밀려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또 히스기야처럼 정말 병들어 죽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그런 위기의 상황을 우리는 날마다 만나게 되는데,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서는 또한 우리에게 믿음에 견주어서 또 우리의 삶의 행위, 신앙의 행위 또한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행위를 돌아보게 됩니다. 특별히 히스기야의 기도와 만나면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하는가, 어떤 행위의 삶으로 그분 앞에 서야 하는가에 대한 도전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이 스스로 고백하는 또 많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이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선하게 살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입으로 어, 말하는, 그렇게 선하게 살아가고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간다고 말하는 사람의 그러한 행위를 보게 될 때, 저는 세상 버전으로 이야기 한번 해본다면 그것은 당신 생각이고 그것은 네 생각일 뿐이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 버전으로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자기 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착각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변화되는 삶 속에서 살아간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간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자기 의가 아닌지, 그리고 우리 생각이 우리 생각에 멈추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반성해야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정말 자기의 의롭고 그리고 또 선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려고 했던 그 모습을 고백하면서 그 앞에 있는 중요한 용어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진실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려고 노력했던 히스기야의 고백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그의 머릿속에 있는 그의 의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그가 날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어떤 것이 정말 의롭게 사는 것인가, 어떤 것이 선하게 사는 것인가를 날마다 점검했을 터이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교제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하였다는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자기 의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하면서 그렇게 자기 의, 자기의 합리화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기도는 그분 앞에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한 삶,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선한 삶, 그것만이 그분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히스기야의 기도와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히스기야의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히스기야가 그러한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치유하셨고, 또 그 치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구 절부터 이어집니다. 그 구 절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감사하며 그분을 소망하는 그러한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 노래를 구 절부터 시작되는 그 노래를 어, 세 가지 요소로 줄여서 설명한다면 그분께 감사하고 또 그분을 소망하고 그리고 그분을 찬양하는 그러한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명으로부터의 구원을 받은, 그렇게 치유를 받은 그 히스기야의 노래는 또 감사와 찬양뿐만 아니라 또 이 이후에 이루실 놀라운 하나님을 소망하는 노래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히스기야의 기도와 같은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고, 또 그 기도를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또 찬양하고 감사하며 또 다른 새로운 미래를 또 소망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그렇게 그러한 기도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